안녕하세요. 조무제 목사와 함께하는 좋은 책 읽기 그 두 번째 이야기, 천로역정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시작과 끝을 쭉 같이 훑어가는 천로역정을 함께 읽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지난주에 이제 멸망의 도시를 떠나서 그 책을 읽고, 이게 성경책이죠. 하나님의 말씀의 책을 읽고, 이제 또 이상 여기서 죽을 순 없다. 심판받고 죽을 순 없다 해가지고 길을 떠나는 우리 크리스찬 주인공이 길을 떠납니다. 그래서 길을 떠나는데 고향에 부모, 아내랑 처자식이, 자식들이 다 말리고, 아빠 당신 좀 이상해졌어. 그리고 이웃집에 친한 그 옹고집 stubborn과 그 다음에 유순한은 pliable, 이 사람은 정반대 성격이에요. 옹고집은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유순한은 이 사람 주장에도 좋고 저 사람 주장도 좋고 왔다 갔다 하는 줏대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집에 데려가기 위해서 왔는데 이 주인공이 크리스찬이 집에 안 간다 그러죠. 그래서 길을 헤매고 있을 때 전도자가 나와서 저쪽에 빛이 있는 곳으로 방향을 향해서 가는데 거기에 문이 있는데 큰 문으로 큰 길로 가지 말고 좁은 문 작은 길로 가라고 이 방향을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이 특징은 이 크리스찬이 주인공이 그 책을 읽을수록 더욱 마음이 무거워지고 등에 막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있죠. 짐진 자, 등에 너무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이렇게 너무 인생이 너무 힘들고 괴로운 거예요. 그 책이 말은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옹고집은 이제 나는 안 따라, 너 가려면 가라. 나는 집에 돌아가겠다. 돌아가고, 근데 유순한 이 pliable은 또 솔깃해서 주인공의 주장에 솔깃해가지고 같이 길을 떠납니다. 오늘 이 장면은 옹고집은 멸망의 도시로 돌아가고 주인공과 유순한이라는 또 이쪽 의견에 쏠려서 같이 골짜기를 또 이렇게 걸어가면서 이야기를 나눠요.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크리스찬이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유순한아, 함께 가자는 말에 귀를 기울여줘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 옹고집, 우리 친구 옹고집 씨가 그렇게 허겁지겁 멸망의 도시로 돌아가는 걸 보고 정말 놀랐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존재의 세력과 두려움을 나만큼 이렇게 깨달았다면 내가 같이 가자는 요청을 끝내 뿌리치지는 못했을 텐데 참 안타까워. 그러니까 유순한이가 이렇게 대답해요. 크리스찬, 이제 우리 둘뿐이니까 좀 더 자세히 네가 보고 읽고 느낀 걸 이야기해봐. 지금 우리가 가서 도착하는 곳이 얼마나 멋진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내가 참 말로 다 표현을 할 수 없는 게 안타까울 뿐이야. 그렇지만 그렇게 궁금하게 자네가 생각하니까 내가 좀 이 책을 설명을 해주지. 그러니까 이 유순한이가, 아니 크리스찬 자네 그 책에 적힌 말이 다 사실이라고 믿는 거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크리스찬이 이렇게 대답해요. 아니 두말하면 잔소리지 이 친구야. 거짓말 할 줄을 모르는 신실한 분이 들려주는 말씀이거든. 디도서 1장 2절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야기해봐. 무슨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지? 크리스찬이 대답해요. 영원한 나라에 머물면서 변함없는 생명을 누리게 되는 거야. 거기에는 죽음을 맛보지 않고 영원히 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조근조근 가르쳐줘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이사야서 65장 17절 말씀에 근거합니다. 그래서 또 그 밖에 뭐가 있는 거지? 유순한이 또 물어봐요. 영광의 면류관을 받고 해처럼 환하게 빛나는 옷을 입게 될 거야. 요한복음 10장 말씀, 디모데후서 4장 말씀, 요한계시록 3장 4절 말씀, 마태복음 13장 43절 말씀입니다. <gasps> 멋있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우리가 눈물도 고통도 울부짖을 필요도 없고 괴로워할 것도 없어. 그곳에 주인 되신 분이 우리 눈에 모든 눈물을 닦아주신다고 약속하셨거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이죠. 그리고 스랍과 그룹, 그리고 바라보기만 해도 눈부신 이들을 우리가 만나게 될 거고, 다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은 찾아볼 수 없고, 다들 사랑이 넘치고 거룩하게 이를 데 없는 곳이야. 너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보살핌을 받을 뿐 아니라 한없이 용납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는 주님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어. 한마디로 거기 가면 금면류관을 쓴 장로들을 만날 수 있어. 이 계시록에, 요한계시록 4장에 나오는 이 말씀입니다. 14장에도 나오죠. 그리고 황금으로 만든 하프를 타는 거룩한 여인들도 볼 수 있어. 그곳에 주인이신 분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세상의 손에 붙들려 갈갈이 찢어지고 불에 타서 숨지고 짐승의 먹잇감이 되고 맷돌로 갈리고 바다에 수장되는 온갖 고난을 받은 순교자들을 대면하게 될 거예요. 요한복음 12장과 고린도후서 5장의 말씀에 근거한 거예요. 거기에서 사는 이들은 너나 없이 영원한 생명을 외투로 드리게 될 거야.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유순환이가 또 이렇게 기가 쏠기, 이 사람은 여기 쏠리고 저기 쏠리는 성격 이름이 그렇잖아요. 어이구, 듣고 있으니 가슴이 막 뛰네. 그런데 이 엄청난 축복을 정말 나 같은 사람도 누구나 다 누릴 수 있는 건가? 어떤 자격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런 자격을 갖추려면은 무슨 일을 해야 되지? 물어보니까 크리스찬이 이렇게 대답해요. 그곳을 다스리는 주님이 이 책에다가 누구든지 진심으로 그 선물을 받고 싶어 하면 아무 조건 없이 그저 주시겠다고 적어 놓았네. 그런 얘기를 들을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 빨리 서둘러 갑시다. 유순환이 이렇게 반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크리스찬은 근데 제가 등에 너무 짐이 무거워서 빨리 걷기가 좀 어려워요. 빨리 걷기가 좀 어려워. 짐이 너무 무거워. 그래서 이렇게 가다가 꿈인데 사실은 대화를 마무리 지을 때쯤 이 두 나그네가 계곡의 한복판을 걸어가는데 거기에 보니까 진흙수렁에 가까이 가고 있었어요. 진흙수렁에. 진흙수렁이 다가왔습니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 옆을 지나는데 푹 빠졌어요. 푹 빠졌습니다. 그 구렁텅이의 늪이 이름이 낙담이에요. 낙담. Despond라는데 Slough of Despond. 여기에 확 빠져. 진창에서 이제 허부적거릴수록 더 깊이 빠지는 곳이에요. 그 머리까지 막 이렇게 이제 수수숙 지금 그림이 빠지고 있죠. 이 크리스찬은 등에 또 짐까지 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막 축축축축축 바닥으로 깔아앉는 거예요. 크리스찬, 이제 어떡하냐? 유순환이 이렇게 다급하게 물었어요. 크리스찬이 나도 모르겠어. 이 짐이 너무 무거워서 너무 빨리 늪 속에 빠지는데? 이 대답에 유순환이가 열받았어요. 노기가 탱천해가지고 아니 같이 걸어오는 내내 이야기했던 그 행복한 삶이란 게 고작 이 꼴이란 말이야? 지금 늪에 빠져 죽게 생겼잖아. 길을 떠나자마자 이런 험악한 일에 맞닥뜨리면 앞으로 이 갈 길이 목적지까지 얼마나 험한 일이 있겠어. 어? 내가 당신 어떻게 믿겠어? 내가 살아서 이 늪을 빠져나가기만 하면 그 멋지다는 곳은 당신 혼자 가시구려. 나는 이쯤에서 때려치우겠어. 그래서 옆에 여기 보면은 짐을 지고 있는 것은 우리 주인공이고 옆에 딱 덜 빠진 것이 유순환인데 무트로 개어 올라갔어요. 무트로 개어 올라가, 유순환이 개어 올라가가지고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가버리는 유순환이 여기서 빠이빠이 선언을 했습니다.
이제 빠이빠이 선하고 가버리죠. 예. 멸망의 도시로 유순아는 돌아갔습니다. 근데 크리스찬은 낙담의 늪에 홀로 빠져서 허우적거렸어요. 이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고 어떻게 해서든지 여기 이제 유순아는 멸망의 도시로 집으로 돌아가고 길이 여기에 크리스찬은 그 반대 방향으로 가고자 하는 그 열정으로 빠져나가려고 이렇게 허우적거려요. 아주 참 힘든 상황에 빠졌어요. 출발하자마자 동료도 그냥 가버리고 혼자서 위험한 지경에 빠졌습니다. 근데 이때 help 도움이라는 사나이가 나타나서 탁, 아니 여기서 뭐라고 계세요? 그러니까 이제 탁 질문을 해왔어요. 그래서 크리스찬이 대답해요. 선생님, 전도자라는 분이 이 길로 쭉 가라고 해서 따라왔는데 이 지경에 늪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해서 그래서 그래야 장차 다가올 진노의 불길을 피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분이 가르쳐주는 대로 곧장 가다가 여기 이렇게 빠졌어요. 그러니까 어딘가에 발판이 있을 텐데 찾아보시지 그랬어요. Help 안타까웠어요. 그러니까 크리스찬이 너무 겁이 나서 엉뚱한 데를 딛다 보니까 이렇게 늪 속에 깊이 깔아앉게 됐습니다. 자, 손을 이쪽으로 뻗으세요. Help가 손을 뻗어서 크리스찬이 내미는 손을 꽉 잡아 끌어서 단단한 땅에 세우더니 구해냈습니다. 그래서 부디 조심해서 가던 길을 가라고 했어요. 크리스찬은 수렁에서 건져준 이 사나이에게 좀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아니 선생님, 이 늪은 멸망의 도시와 좁은 문 사이를 가로지르고 길을 탁 막고 있는데 누구라도 이 길을 걷다가 이게 빠지는데 이 구렁텅이를 메워버리면 나그네들이 안전하게 갈 수 있을 텐데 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물었어요. 그러니까 helper, 도움 준 사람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 늪은 묻어버릴 수도 어떻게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죄의식에서 비롯된 온갖 거품과 찌꺼기들이 밀려드는 바닥 중에 바닥이거든요. 그래서 낙담의 늪이라고 부릅니다. 낙담을 하게 되면 이렇게 늪에 빠지는 거예요. 죄인이 스스로 자신의 절망적인 형편을 깨닫는 순간에 우리의 심령에서 솟구치는 그 회의와 두려움, 맥빠지게 만드는 걱정, 근심 따위가 끔찍한 갖가지 괴로운 생각들과 함께 뒤엉켜서 이 늪에 더 깊이 고이게 됩니다. 이 구덩이 바닥이 이렇게 엉망진창인 까닭이 거기에 있습니다.
이곳이 그처럼 형편없는 상태로 남아있는 것을 우리 임금님은, 왕은 아주 불쾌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지난 수천 년 동안 수많은 일꾼들이 왕실 측량사들의 지휘를 받아가면서 고쳐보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왕국 구석구석에서 실어다가 이 늪에다가 쏟아부은 그 가르침만 해도 2만 수의 분량은 좋게 넘을 거예요. 예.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노력은 다 했습니다. 다 했는데 아직도 늪을 메우지 못해요. 계속 죄의식의 찌꺼기가 쌓이기 때문에 그래요. 구렁텅이를 손보기 위해서 그처럼 최고급 자재를 한없이 쏟아부었는데 여전히 낙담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예요. 임금님의 신하들이 나서서 이렇게 수렁을 가로질러서 튼튼한 디딤돌을 놓았지만 날씨가 나쁜 데다가 늪에서 떠오르는 잡단 쓰레기 때문에 눈에 잘 띄지도 또 않아요. 이 늪이. 그래서 사람들이 가다가 푹푹푹 빠집니다. 또 날씨가 좋다고 해서 발판들이 또렷이 보여도 사람들이 그냥 두려움에 떨어서 발을 헛디디고 해서 또 그 더러운 물에 풍덩 빠지는 일이 수두룩합니다. 그래도 한 가지만은 분명해요. 이거 도움을 준 사람 이야기합니다. 지금. 일단 좁은 문을 지나고 나면 길이 아주 반듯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 계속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야기가 좀 어떤가요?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일 다음 주 우리 올 때까지 우리 천로역정에 나오는 크리스찬의 그 믿음의 나그네 얘기에 대해서 같이 묵상하고 우리의 신앙 얘기를 한번 되돌이켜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